Everyday happy day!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혜인입니다. 날씨가 부쩍 더워지다 보니까 다리에 쩍쩍 달라붙는 긴 바지 많이 불편하셨죠? 오늘은 정말 많은 해피님들께서 요청 주셨던 체형별 반바지 추천 영상입니다. 여름에 자주 입게 되는 이 반바지 기장별로 또 디자인별로 나눠서 어떤 체형이신 분들께 잘 어울릴 수 있는지를 추천드릴 예정이고요. 특히나 반바지는 다리가 많이 노출되는, 살이 많이 노출되는 타입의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노출 부분을 백업해줄 수 있는 스타일링 아이템들까지도 추천드릴게요. 그럼 내 체형엔 어떤 반바지가 잘 어울릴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Go go! 짜라잔! 이렇게 이번에 역대급으로 많은 양의 반바지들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사실 이 반바지라는 게 미묘한 기장의 차이 그리고 미묘한 디테일의 차이에 따라서 체형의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나뉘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최대한 다양한 체형에 어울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다 보니 저도 이렇게 역대급으로 많은 반바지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많은 반바지들 중에서 가장 먼저 저와 비슷한 체형을 가진 해피님들께 추천드리는 반바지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저는 제 스스로를 스팸형 몸통이라고 부르는데요. 저는 허리는 짧은데 골반은 넓어서 옆에서 봤을 땐 날씬한데 앞에서 봤을 때는 왠지 모르게 넙대대하게 보이는 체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부분을 봤을 때 통짜로 보이는 몸매이다 보니까 실제 제 사이즈보다 앞에서 봤을 때 살짝 부해 보이는 경향이 있고요. 허리 라인의 위치에 따라서 체형이 많이 달라 보이는 편이에요. 대신 다리가 제 체형 중에서는 가장 가는 부분 중에 하나라서 저는 예전부터 항상 이렇게 다리가 많이 노출되는 스타일링을 주로 하고 다녔습니다. 이렇게 체형 커버를 위한 스타일링을 하실 때는 몸에서 가장 가는 부분을 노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내 몸 중에서 가장 날씬한 부분들이 노출되어 있으면 시선이 이쪽으로 집중되면서 상대적으로 몸이 전체적으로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허리 통짜에 골반이 넓은 저와 비슷한 체형을 가지고 계신 해피님들께는 이런 dolphin 팬츠나 옆부분이 사선으로 파인 짧은 쇼츠들을 추천드립니다. 단 이때 마이크로 팬츠라고 해서 허리 부분이 너무 로우 웨이스트로 내려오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통짜인 허리가 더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하이웨이스트인 제품 혹은 보통의 미디 기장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짧은 dolphin 팬츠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트레이닝 팬츠의 형태로 많이 나와 있고 이 바지 끝단과 옆 라인에 라이닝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능하면 저는 이 허리를 좀 많이 끌어올려 입어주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제가 물론 다리가 긴 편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어쨌든 한국 평균 신장인 백육십삼이라는 크지 않은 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리 비율을 늘려서 전체적으로 키가 커 보일 수 있도록 스타일링했고요. 하이웨스트로 연출해서 세로 비율을 늘려주시면 가로 비율이 자연스럽게 줄어들면서 넓은 골반과 통통한 다리도 커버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때는 밋밋한 허리 라인이 드러나지 않도록 길이감이 넉넉한 상의들과 함께 해주시면 훨씬 안정감 있게 스타일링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렇게 짧은 데님 쇼츠들 중에서도 이렇게 옆이 사선으로 파인 쇼츠들이 있어요. 이 친구는 롤업 없이 사선으로 쭉 파인 타입, 그리고 이 친구는 조금 더 일반적인 쇼핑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타입으로 롤업으로 이 길이 부분을 좀 조절할 수 있는 타입이 있습니다. 혹은 이렇게 허벅지 앞부분이 둥글게 깊게 파인 타입의 제품들도 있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파인 타입의 팬츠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골반이랑 허벅지 옆 라인이 굉장히 부각이 되기 때문에 사실 밋밋한 라인을 가지고 계신 마른 체형이신 분들께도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긴 하지만, 마른 체형이신 분들은 이 허벅지 옆부분의 공간이 많이 남게 되면서 자칫 속옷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처럼 골반도 좀 있고 허벅지도 좀 있는 타입이신 분들이 약간 건강미 넘치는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골반이 크고 허벅지 둘레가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허벅지 앞부분이 깊게 파인 타입의 경우에는 골반이 크신 타입의 분들이 선택하시면 훨씬 더 glamorous하게 a little bit 섹시한 이미지로 표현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허벅지와 골반이 부각이 되는 타입이기 때문에 반대로 종아리가 컴플렉스이신 분들, 이렇게 허벅지가 깊게 파인 타입들로 시선을 위쪽으로 끌어올려 주시면 종아리로 가야 할 시선을 분산시켜 줄 수 있고요. 올해는 특히나 부츠랑 코디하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특히나 종아리 자체를 아예 다 감춰버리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목이 긴 부츠나 신발들과 함께 매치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저와 비슷한 해피님들께 추천드리는 두 번째 반바지, 역시나 짧은 쇼츠이지만 옆부분이 파이거나 붕 뜨지 않고 일자로 쫙 붙는 라인의 쇼츠입니다. 단 이때는 반드시 하이웨스트의 제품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일자로 쫙 붙는 쇼츠들 같은 경우에는 미디가 짧거나 혹은 길이가 어정쩡하게 길어지면 레트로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촌스러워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하이웨스트 제품들을 추천드려요. 이 친구가 제가 말씀드린 쇼츠들 중에서 정말 잘 입고 있는 제품. 이거 거의 십 년 된 바지거든요. 말 그대로 데일리템, 그냥 매일매일 입은 바지였었거든요. 아직도 제가 이만한 바지를 못 찾아서 얘를 못 버리고 있는데, 만약에 저보다 허리랑 골반의 차이가 조금 더 많이 나시는 분들이시라면 지금 소개드린 이런 친구들처럼 신축성이 좀 있는 제품들을 선택하시면 훨씬 이 예쁜 허리 라인과 골반 라인을 부각시킬 수 있고요. 이게 딱 붙는 라인의 제품들을 착용하실 때는 가능하시면 속옷은 seamless 제품으로 입어서 엉덩이에 팬티 라인이 부각되지 않도록 신경 써서 착용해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신축성이 있는 타입들은 입었을 때는 정말 편하긴 하지만 그만큼 뱃살이라든지 삐져나오는 살들을 잡아주진 못하기 때문에 뱃살을 탄탄하게 잡아두고 싶은 해피님들은 이렇게 신축성이 없는 타입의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데님 제품 중에서도 조금 두께감이 있고 신축성이 아예 없는 타입들이 뱃살을 확실히 딱 잡아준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이렇게 연청이라든지 혹은 중청의 제품들 선택하시면 아주 무난하게 스타일링하실 수 있습니다. 이 친구는 굉장히 하이 웨이스트인데다가 두께감이 꽤 있고 신축성이 많이 있는 타입은 아니라서 뱃살도 어느 정도는 탄탄하게 좀 잡아준다라는 느낌이었고요. 이 밑에 바지통도 넓지 않아서 속옷이 보일 염려도 조금 덜 가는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포멀한 타입들을 원하시면 이렇게 아웃 포켓 형태로 된 제품이나 포켓이 감춰진 제품 혹은 아예 주머니가 아예 없는 깔끔한 타입의 제품도 추천드릴게요. 아 그리고 하이웨스트 타입의 제품들을 선택하실 때는 상의를 꼭 안으로 넣어서 다리 기장을 끌어올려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이번엔 저와 반대로 골반이 좁은 타입인 혹은 골반이 없어서 고민인 해피님들께 추천드리는 반바지 소개해드릴게요. 요런 타입의 반바지인데요. 어, 오늘 자라의 제품들이 많이 등장하네요. 제가 사실 이런 체형별 컨텐츠를 항상 할 때마다 대부분 제가 소장하고 있는 제품들이 품절된 경우가 많아서 제품을 구할 수 없어서 아쉽다는 해피님들이 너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가능하면 우리 해피님들이 바로 구입하실 수 있는, 또 해외에 계신 우리 해피님들도 구입할 수 있는 자라의 제품들을 가능하면 많이 소개드리려고 했는데 이 제품 역시도 지금 현재 자라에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지금 제가 고른 이 친구는요, 전체적으로 몸이 마르시고 굴곡이 없는 타입이신 해피님들, 허리와 골반의 굴곡이 거의 없는 타입인 해피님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마른 다리를 노출시킬 수 있는 짧은 쇼츠 제품들을 추천드리고요. 없는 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는 살짝 A라인으로 퍼지는 제품들을 추천드릴게요. 소재는 살짝 빳빳한 린넨이나 면 소재도 좋고요. 혹은 이렇게 힘이 있는 데님 팬츠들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패턴이 화려한 제품들도 시각적으로 봤을 때 그 부분이 팽창되어 보이기 때문에 골반을 좀 넓어 보이게 스타일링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패턴이 화려하거나 혹은 컬러가 화려한 제품도 추천드릴게요. 사실 근데 이 A라인 팬츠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기본템으로 먼저 장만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만큼 어느 체형이나 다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호불호 없이 또 스타일링의 구애를 많이 받지 않는 타입의 제품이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소개해드릴 반바지 중에서 딱 하나만 구입해라 한다면 저는 단연 A라인의 팬츠를 첫 번째로 꼽고 싶습니다. 확실히 A라인의 팬츠들은 이렇게 옷걸이에만 걸어놔도 이 밑부분이 확실히 퍼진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만약에 시착을 해볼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이렇게 딱 걸려있을 때 밑부분이 치마처럼 퍼져 있는 제품들 선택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럼 반대로 골반이 없으신 분들이 피해야 할 디자인도 있는데요. 특히나 허리와 다리에 굴곡이 없으신 분들, 엉덩이가 납작하신 분들이 피해야 할 디자인은 바로 방금 소개드렸던 몸에 딱 붙는 라인의 일자 쇼츠들입니다. 뼈대가 가는 분들 중에 제가 많이 봤었던 체형 타입 중 하나가 허리는 길고 다리는 짧은 타입이었는데요. 허리가 긴 분들은 특히나 더 하이웨스트에 딱 붙는 형태들을 입었을 때 허리가 오히려 더 길어 보여요. 사실 뭐 허리 길이를 줄이려면 하이웨스트를 입어야 한다라는 말도 있지만 딱 붙는 하이웨이스트로 강제로 허리 부분을 올리게 되면 오히려 긴 허리를 감추려고 하이웨스트를 입었구나라는 느낌만 날 수 있거든요. 절대 이렇게 몸에 딱 붙게 입지 마시고 살짝 여유감 있게 A라인으로 볼륨감을 넣어주세요.
이번엔 비슷하게 마른 체형이지만 허리와 골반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 해피님들께 추천드리는 팬츠입니다. 허리 부분에 독특한 디테일이 있거나 밴딩, 리본 혹은 벨트가 있는 디자인의 팬츠들인데요. 흔히들 뭐 리본 벨트나 페이퍼백 팬츠라고 부릅니다. 이 친구는 가는 허리를 더 가늘게 부각해주고 볼륨 있는 골반을 조금 더 넓어 보이게 하는 팬츠들인데요. 아마 대부분의 이런 벨트 타입의 팬츠들 같은 경우에는 스커트처럼 밑단 부분이 퍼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스커트 대용으로 편하게 착용하실 수도 있고요. 아까 제가 주의를 요했던 허리가 긴 타입이신 해피님들은 벨트 디테일이 있는 하이 웨이스트나 얼핏 봤을 때 스커트처럼 보이기도 하는 이런 팬츠들 추천드릴게요. 이런 팬츠들 활용하시면 허리 라인은 위쪽으로 끌어올려주면서 볼륨감 있게 체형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허리 밴딩이 있거나 항아리처럼 허리를 묶어있는 디테일을 가진 팬츠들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상 어쩔 수가 없어요. 허리가 원래보다 더 부해 보이기 때문에 허리가 굵은 타입, 뱃살이 있는 타입, 그리고 엉덩이가 많이 튀어나오신 타입들은 피해야 할 디자인입니다. 허리랑 골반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허리 부분에 벨트 위쪽으로 바지 디테일이 조금 더 튀어나온 디자인들보다는 이 허리 윗부분이 깔끔하게 끝나는 타입의 제품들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 허리와 골반에서 살짝 내려와서 허벅지를 커버하고 싶은 해피님들께 추천드리는 반바지 소개드릴게요. 이 친구들은 특히나 올해 트렌드를 타고 있는 아이템이기도 한데요. 바로 삼 인치에서 오 인치 정도 되는 박서 핏 팬츠입니다. 언뜻 트렁크 같기도 하고 비치 쇼츠 같기도 한 이 제품은요. 골반이나 엉덩이는 없는데 허벅지는 있는 타입이신 해피님들, 혹은 골반도 있고 엉덩이도 있고 허벅지도 있는 타입이 살이 중앙부 쪽에 쏠려있는 해피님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이 친구는 허벅지가 굵어서 혹은 허벅지 쪽이 근육 라인을 가리고 싶을 때 활용하시면 좋을 제품이에요. 상의가 날씬하신 타입이시라면 tube top이라든지 아니면 crop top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상체는 자신이 없는 타입이라서 상체를 충분히 가려줄 수 있는 넉넉한 타입의 top이나 셔츠들과 함께 매치해줬습니다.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지만 자칫하면 엉덩이가 더 펑퍼짐해 보일 수 있는 타입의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런 바지들은 너무 볼륨감 없는 신발들과 매칭했을 때 균형이 좀 깨져 보이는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적당히 볼륨감 있는 운동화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요즘 보시면 이런 타입의 바지들에 이제 뭐 에어포스라든지 조던 같은 거 매치한 스타일링 많이 볼 수 있죠. 물론 그 신발들이 대세인 이유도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바지와의 볼륨감을 맞춰주기 위한 스타일링이었다는 거, 요거 체크해보시면 좋아요. 제가 이번에 장만한 게 이런 테리 소재의 팬츠거든요. 제가 트렌드 영상 찍을 때만 해도 이렇게 테리 팬츠들 파는 곳이 많지 않았는데 이제는 없는 쇼핑몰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쁜 색감의 팬츠를 한번 냉큼 장만해봤죠. 가격도 아주 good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테리 소재들은 워낙 부해 보이는 소재감이기 때문에 마른 체형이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소재이지만 그렇다고 입지 말란 법 없잖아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체형별 반바지들, 저는 절대로 이게 정답입니다, 이렇게 입으세요 라고 말하지 않아요. 어디까지나 체형 커버를 하고 싶으신 해피님들께 curation을 드리고 약간의 추천템, 팁을 드릴 뿐이지 절대로 강요하는 영상 아니니까 우리 해피님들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 입고 싶은 옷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옆에 있는 혜인이가 좀 뻘쭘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쯤에서 들어가 볼까요?
안녕. 요즘 쇼핑몰들에서 정말 자주 볼 수 있는 타입의 바지들도 소개드릴게요. 이 친구는 기장이라든지 디테일의 차이에 따라서 확확 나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바지를 먼저 보여드리고 각 바지에 맞는 체형을 이렇게 사랑니 짝대기처럼 한번 이어볼게요. 자, 요즘 스트리트나 쇼핑몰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타입이고 어떤 분들이 착용하시더라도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는 일자 핏의 하프 팬츠입니다. 살짝 어벙벙한 핏의 제품들이고요. 보통 이제 반바지 하면 떠오르는 제품들보다 살짝 조금 더 긴 기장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장이 꽤나 세분화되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삼 부, 사 부, 오 부 이렇게 세 가지 기장을 준비해봤는데요. 사실 하프 팬츠 하면 이렇게 오 부 기장의 팬츠들을 일컫는 말이지만 검색해봤을 때 이렇게 삼 부나 사 부 제품들도 함께 걸려서 우리 해피님들의 편의를 위해 이렇게 함께 준비해보았습니다. 먼저 삼 부 팬츠입니다. 우리 해피님들의 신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보통 삼십칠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기장을 가지고 있는 팬츠예요. 이런 일자 핏의 삼 부 팬츠는 큰 엉덩이를 커버하고 싶을 때 아주 요긴한 아이템이에요. 엉덩이를 충분히 커버해주면서도 이 엉덩이 기장을 짧게 끊어줘서 엉덩이가 너무 퍼져 보이지 않도록 도와주고요. 이런 대부분의 데님들은 신축성이 없는 타입이기 때문에 옆에서 봤을 때 엉덩이를 납작하게 눌러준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혹시라도 우리 해피님 중에서 허벅지를 커버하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롤업보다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제품처럼 자연스럽게 커팅으로 끝나는 제품이 훨씬 더 예쁘고요. 만약에 허벅지가 마른 타입이시라면 롤업이 되어 있는 제품도 잘 어울리실 거예요. 뭐 연청이나 중청 같은 무난한 컬러들로 선택을 하시면 어느 스타일링이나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스타일링도 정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벨트로 허리 부분을 한 번 더 잡아서 연출해주시면 훨씬 슬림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사 부 갑니다. 이 사 부 역시도 우리 해피님들의 신장에 따라서 입었을 때 느낌은 다 다를 수 있지만 평균적으로 사십이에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총장을 가지고 있는 바지들입니다. 뭐 삼 부, 사 부, 오 부 어떻게 결정 짓느냐는 우리 해피님들의 취향에 따라서 가장 많이 갈리겠지만 기본적으로 허벅지가 긴 타입이신 분들은 짧은 기장이 잘 어울립니다. 바지 길이가 이렇게 애매하게 내려오면 자칫하면 허벅지만 길이 이 미터 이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허벅지가 종아리보다 많이 긴 타입이시라면 저는 사 부 기장보다는 조금 더 짧은 삼 부나 혹은 아예 이 허벅지를 전부 다 가려줄 수 있는 오 부 기장의 팬츠들 추천드릴게요. 자, 마지막 오 부 기장은 확실하게 무릎까지 내려온 듯한 기장이죠. 해피님들의 신장이나 다리 길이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내외의 기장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 무릎과 거의 맞닿아 있는 기장을 가지고 있는 팬츠들을 이렇게 오 부 하프 팬츠라고 부릅니다. 하프 팬츠 중에서도 저는 통이 넓지 않은 일자 핏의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때문에 다리가 전체적으로 슬림하신 분들은 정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반대로 허벅지가 상대적으로 슬림해 보이는 타입이기 때문에 종아리가 살짝 있으신 분들께는 그렇게 추천드리는 타입은 아니에요. 종아리가 살짝 있으시거나 다리 자체에 굴곡이 좀 있으신 분들이시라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제품보다는 살짝 더 와이드한 핏의 제품들을 선택해주세요. 간혹 하프 팬츠 중에 핀턱 디테일이 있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엉덩이가 뒤쪽으로 튀어나오고 허벅지가 살짝 있으신 분들, 혹은 마른 체형이신 분들이 가는 허리를 조금 더 부각해서 입으실 때 아주 잘 어울릴 만한 제품입니다.
자, 방금 소개해드린 오브 하프 팬츠에 이어서 소재감과 라인이 살짝 다른 버뮤다 팬츠도 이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사실 정확하게 버뮤다 팬츠라 함은 무릎보다 살짝 내려오는 기장에 수트의 핏과 소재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많이 짧아진 형태의 버뮤다 팬츠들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사실 무릎 아래로 애매하게 내려오는 기장의 버뮤다 팬츠가 쉽게 소화할 수 있는 아이템은 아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길이감이 짧아지면서 저처럼 평균 신장을 가진 사람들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아이템이 돼서 이 짧아진 기장감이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버뮤다 팬츠들은 길이감이 어느 정도 있는 팬츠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키가 좀 크신 해피님들께 아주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고요. 대부분 신축성이 있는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앉았을 때 통이 조금 더 타이트해지거나 길이감이 짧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서서 입었을 때는 내가 원했던 것보다 통도 살짝 있고 길이감의 여유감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훨씬 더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버뮤다 팬츠는 일자 바지들보다 통이 있는 타입의 제품들이라 패턴적으로 이렇게 앞부분에 핀턱이 잡혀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리고 특히나 벨트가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우리 해피님들도 꼭 벨트와 함께 어른스러운 느낌으로다가 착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벌써 마지막이네요. 마지막 제품은 다리 굴곡이 많지 않은 해피님, 일자다리 해피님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이고요. 전체적으로 마르신 분 혹은 허벅지와 종아리의 두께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바로 바이커 쇼츠 혹은 오브 스키니진입니다. 다리에 완전히 밀착이 되는 타입이기 때문에 박시한 top이나 셔츠와 매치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긴 상의와 함께 바이커 쇼츠를 매치하시면 상의 아래로 보이는 이 다리 라인이 곧게 떨어지면서 뭔가 전체적인 라인이 일자로 정돈된 듯한 느낌이 들어요. 대신 반대로 허벅지가 부각된 타입 혹은 종아리가 유난히 발달된 타입인 경우에는 오히려 이 다리 아래쪽으로 시선이 가면서 단점이 더 부각되겠죠. 그래서 다리 굴곡이 많은 분들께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는 타입이에요. 긴 상의로 골반 라인을 싹 감춰주는 스타일링이기 때문에 허리가 굵거나 뱃살이 나왔거나 뭐 골반이 좁거나 엉덩이가 납작하거나 상관없이 입기 좋고요. 이렇게 바이커 쇼츠나 레깅스가 좀 남사스럽다 하시는 경우에는 스키니 타입으로 나온 오브 팬츠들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다만 이렇게 진 바지 형태로 나온 제품들은 너무 작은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앉거나 걸어 다니실 때 이 가랭이 부분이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딱 맞는 사이즈 그리고 신축성이 좋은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컬러는 너무 튀는 제품보다 무난하게 블랙 컬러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체형별 어울리는 반바지 모두 추천드렸는데요. 한눈에 보기 좋게 summary도 준비했으니까 지금 보이는 장면을 캡처 해두셨다가 제품 구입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반바지를 기장과 디자인별로 나눠 어떤 체형에 잘 어울릴 수 있는지를 추천드렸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추천드린 이 반바지는 어디까지나 체형을 커버할 수 있는 실루엣을 추천해드린 것일 뿐 진짜 옷이라는 거는 입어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거든요. 우리 해피님들 지금 이 영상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꼭 우리 해피님들이 입고 싶은 스타일링 많이 많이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외에도 더 다양한 체형별 스타일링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카드와 재생 목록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다음 패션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